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S일렉트릭에 오셔서 환영합니다. 저희 LS일렉트릭은 이 탄소 중립과 또 디지털 전략의 핵심 기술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것들을 선보이고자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와 자연 공존의 선두주자 LS일렉트릭의 다양한 기술들 그리고 자랑거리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보시면 이 앞에 기계가 보이시죠? 이것은 가스 절연 개폐 장치인 지아이에스라는 설비입니다. 발전소나 변전소에 설치되는 전력 설비의 주 보호 장치로 사고 전력을 신속하게 차단시켜서 전력 계통을 보호하는 초고압 설비입니다. 일반적인 지아이에스는 에스에프 식스 가스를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누출 시의 위험성이 높고 또 지구 온난화의 아주 주범이기도 하죠. 세계적인 저탄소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 LS일렉트릭은 지이와의 기술 협력을 통해 무독성 가스 지큐브 가스를 사용한 백칠십 킬로볼트 그리고 오십 킬로암페어 지아이에스를 세계 최초로 개발해냈습니다. 이미 한전과 함께 왕곡 변전소에서 실증 사업을 작년에 완료했고요. 또 앞으로 많은 곳에 이 지아이에스가 설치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실게요. 아이고. 네, 다음은 이곳에 보이는 송배전 통합광역 진단 시스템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실 안전이잖아요. 이 LS일렉트릭의 송배전 통합광역 감시 진단 시스템은 전력 설비의 고장 요소를 사전에 감시하고 또 진단해서 설비 운영 안정성 확보를 향상시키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웹 기반 광역 감시 시스템 구축으로 전 세계 모든 사업장들의 통합 설비 감시가 이렇게 가능하며 언제 어디서든 설비 이상 유무를 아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현재 LS일렉트릭 국내 다섯 개 사업장을 대상으로 진단 시스템 실증 단지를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고요. 실제 계통 부하와 연계하여 진단 알고리즘을 고도화함으로써 또 분석 신뢰성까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다음은 디엑스존으로 넘어가 보시겠는데요. 저희가 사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시간 관계상 바로 디엑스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곳은 디엑스존입니다. 이쪽 벽면 한쪽에 하얀색 등대가 보이시죠? 이 등대 의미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희 LS일렉트릭의 가장 큰 자랑거리, 이 청주 스마트 팩토리인데요. LS일렉트릭의 청주 스마트 팩토리가 세계 경제 포럼이 선정한 세계 등대 공장으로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이 등대가 불을 이렇게 비추어서 백길을 안내하듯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 세계 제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공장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현재 국내에서는 포스코와 LS일렉트릭 단 두 군데만이 이 타이틀을 얻고 있는 엄청난 저희의 자랑거리가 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자동화, 이 모-, 어, 공정 라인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스스로 이 품질을 개선하면서 운영이 되는 완벽한 자율형 공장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진단 컨설팅부터 설치, 운영, 관리까지 아주 최적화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요, 지솔, 그리드솔, 죄송합니다. 그리드솔 케어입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의 그리드솔 케어는 이 아이오티 기반으로 최신 디티 기술을 접목한 디지털 전력 설비 통합 관리 플랫폼입니다. 좀 어려우시죠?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 다양한 산업 도메인을 중심으로 초고압부터 고압 그리고 저압까지 완벽하게 고객 맞춤형 토탈 케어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는 뜻인데요. 이 앞으로 와서 화면을 잠깐 봐주시죠. 네, 화면을 보시면 아주 다양한 이 전력 설비를 사용하고 관리하고 또 운영하는 데 있어 발생하는 많은 문제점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상 점검, 전기 화재 예방, 뭐 고장 예측, 통합 관제 등 다양한 문제점들인데요. 이런 식으로 아주 이런 문제점들 관리하고 또 운영하는 데 있어 발생하는 많은 페인 포인트들을 획기적으로 해결해내고 또 안전하고 스마트한 전기 시스템, 전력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이 가장 최고의 디티 기술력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가장 핵심적인 기술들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쪽으로 와 보시면 네, 이렇게 큰 화면이 보이십니다. 큰 화면이 연결이 돼서 저희 부스, 아주 저희가 지금 이 공간에서 가장 큰 부스입니다. 가장 큰 부스로 이 모든 큰 부스에 연결이 되어 있는 이 화면이 나타내고 있는 것은 바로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자연 속으로 에너지를 넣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안에 에너지가 손의 움직임에 따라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의 움직임과 우리의 노력과 움직임이 이렇게 함께 공존을 한다면 이런 아름다운 자연과 또 우리의 에너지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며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이 또 이런 인터랙션 구간까지 마련을 해봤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정말 더 설명해드리고 싶은 건 많지만 이렇게 네 가지 또 인터랙션 구간까지 다섯 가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은 자연과 에너지의 화합과 공존을 위해서 또 미래 신재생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